안녕하세요. LG U+ 인천 시민공원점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Z 플립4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스마트폰을 꼽자면 갤럭시 Z 플립3가 될 텐데, 그래서인지 디자인을 거의 그대로 가져왔어요. 자세히 보면은 테두리가 전체적으로 3에 비해서 각진 형태이고 힌지 크기가 줄어들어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비교적 단단하고 견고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갤럭시 Z 플립3도 충분히 견고한 느낌이었는데, 그리고 3 같은 경우는 유광유리랑 측면이 무광이었는데 이번에 플립4는 무광유리에 측면이 유광이에요. 이 부분에서는 좀 취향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외형적인 부분에서 나머지 부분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볼륨 버튼이랑 전원 잠금 버튼 겸 지문 인식 센서도 그대로 있고, 반대쪽에 유심 트레이 하단에 스피커랑 USB-C 타입 단자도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커버 디스플레이도 똑같아요. 1.9인치고 옆에 카메라가 있는데 1200만 화소 광각, 초광각 카메라가 있어요. 갤럭시 플립3에 비해서는 카메라가 조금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커버 디스플레이를 덮는 유리에 고릴라 글라스 빅터스 플러스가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고릴라 글라스 빅터스 플러스는 고릴라 글라스 중 가장 고강도의 유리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외부로 돌출되어 있는 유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내구성에 대해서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아요. 펼쳐서 보면은 갤럭시 Z 플립3랑 똑같아요. 6.7인치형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HDR 10 플러스 120Hz 주사율, 그리고 최대 1200니트 밝기까지 전부 다 똑같아요. 스펙을 간단하게 말하자면 스냅드래곤 8 플러스 1세대가 탑재됐고, 램은 8기가, 용량은 256, 512기가 두 가지로 나왔어요. 외장 메모리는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Z 플립3의 최대 단점은 배터리 타임이라고 볼 수 있는데, 배터리 타임이 짧아서 사용하다가 중간에 그냥 다시 이렇게 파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요즘에 보기 힘든 보조 배터리를 항상 이제 소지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이번에 4에서는 배터리 용량은 3700, 3는 3300이었는데 이번에 4가 400페어 정도 늘어났어요. 이 앞에서 말씀드린 힌지 크기가 줄어들면서 물리적으로 배터리 용량이 조금 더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3는 15W 충전만 가능했는데 이번에 플립 4는 25W까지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마 빠른 충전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색상 같은 경우는 이제 4가지가 있는데 보라 퍼플, 그래파이트, 핑크 골드, 블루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에디션으로 화이트 색상도 있어요. 이제 가격 같은 경우는 256기가가 135만 3천원, 그리고 512기가가 147만 4천원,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플립4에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 있는 것들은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